정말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구나. 아파도 아프다고 말할 수 없는 이 입장 도대체 뭔가. 굉장히 추운 겨울을 잘 버텨내야 합니다. 저는 임상심리사이며 심리학 박사입니다. 정신과 병원과 심리연구소에서 지금까지 한 이십 년 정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상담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데 제가 주로 맡고 있는 상담은 법무부 연계상담입니다. 재판을 받고 집행유예나 교도소 수감 후에 의뢰된 성폭력 가해자분들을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성폭력으로 신고가 되신 분들은 심리 상태가 어떠신가요?
성폭력 피고로 지목된 순간 외상 특징들이 나타납니다.
외상 특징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선생님?
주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멍한 현상입니다. 충격, 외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외상은 성폭력 피해자나 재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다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암으로 진단을 받는 경우도 외상이 생길 수가 있고, 제가 만났던 분들 같이 성폭력 피고가 되면서 외상의 특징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외상의 특징으로는 멍한 현상뿐만 아니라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가 감정 조절의 어려움입니다. 제가 만나보면은 한 열 명 중에 세 분 정도는 자책감에 고개를 숙이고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분노감이 상당합니다. 법원에서 판결은 이루어졌으나 판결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성폭력 사건이 진실일지라도 분이 느끼는 수치심과 굴욕감이 도저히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용납이 안 됩니다. 용납이 안 될 뿐만 아니라 그 유죄 판결로 인해서 너무 많은 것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때 오는 충격은 억울함, 분노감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노감의 대상은 누구일까요? 원고, 고소를 한 사람? 의외로 그런 분이 아니라 경찰관, 검사, 판사에 대한 분노감과 수치심이 상당합니다. 자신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것 같은 판사의 태도에도 상당한 분노감을 느끼게 됩니다. 분노감과 억울함을 해소하지 못해 경찰에게 폭력을 가하고 증인에게 폭력을 가해서 성범죄 유죄, 폭력 전과 두 개가 추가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분노감은 이 차 후유증을 낳습니다. 지속적 분노를 갖게 되면 대인관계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가족이나 직장에서 갈등들이 잦아지게 됩니다. 이것은 외상 후유증의 전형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성폭력으로 신고가 되신 분들이 감정 조절이 되지 않아서 자신의 가족이나 직장에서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기도 하는 거군요.
그렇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으실까요?
제가 열 분 만나면 한 분 정도는 자살 충동을 주로 상담을 하게 됩니다. 특히 자살 충동을 느끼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사회적으로 잘 살아왔거나 사회적 지위가 있거나 명예가 있었던 분들일수록 자살 충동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분들이 이야기하다 보면 왜 자살 충동을 느끼냐면은 본인들은 이제 억울해요. 명예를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내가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억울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호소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다 하다 보면은 그때 결론 나는 게 뭐냐면은 죽는 것이다. 죽으면은 그때서야 아, 저 사람이 얼마나 억울했으면 죽었을까? 그런 생각에 이르게 되다 보니까 자살 충동을 느낀 경우가 많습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자살 충동을 느끼게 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우울해지고 업무 집중력 떨어지고 예, 다양한 또 저 이 차적인 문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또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 진짜 자살을 해버리시면 또 그분의 가족, 주변 사람들도 이 차적인 피해가 또 생기시겠어요.
이제 외상의 특징 중 하나가 시야가 좁아진 현상이 나타나요. 그런 외부 사람들의 입장 같은 게 보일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분노감과 억울함과 수치심이 너무 크다 보니까 온통 그 감정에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의 가족들의 그런 마음들이 잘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게 되죠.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직장의 문제입니다. 직장은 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존감과 연관이 굉장히 깊습니다. 직장이 없으면 위축이 됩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더욱더 그러는 것 같습니다. 성폭력 피고자분들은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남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황 상태에 빠지는데 대부분이 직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육, 복지관, 체육관, 아동 관련 일들을 하고 있는 경우는 직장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직장에서 알게 되어 직장을 잃지 않게 될까 두려움이 상당히 큽니다. 형사소송이 끝나면 민사소송이 들어오게 됩니다. 민사소송은 핵심은 돈과 관련이 있습니다. 합의금이 요구되는데 합의금은 천차만별입니다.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이 요구됩니다. 합의금이 주어진다 해서 고소가 취하되는 것은 아닌데 합의금을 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합의금은 형량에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합의금을 대부분 전달합니다. 합의금 때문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또 생각나는 것 하나가 굉장히 강해 보이는 분들도 교도소 수감됐다가 나오게 되면은 폐쇄 공포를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갑갑함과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그분이 이 일로 인해서 완전히 무너져 버리시면 그분들의 가족, 그분들의 자녀까지 그 여파가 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만나보면은 사실 적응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너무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그렇군요. 상담을 통해서 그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성폭력 그 피고인들은 봄에서 갑작스럽게 겨울을 맞이하는 급격한 환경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무방비 상태로 있다 보니까 봄에 입었던 옷과 그런 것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실 적응을 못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가정이나 직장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자기 사건을 말해야 될지 묻고 가야 할지 그런 고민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그리고 빠르게 새로운 상황에서 다시 출발을 하고 일상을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현실 적응을 해야 할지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담에 통해서 적응력이 좋아진다, 좀 사람이 변화됐다는 어떤 그 특징 중 하나 뭐냐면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게 될 때 이제 적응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객관적으로 본다는 말은 쉽게 생각할 수 있으나 보통은 이제 자기도 자기를 통찰하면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친구나 이웃들의 도움을 통해서 자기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본다는 말, 심리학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본다는 의미는 굉장히 정확히 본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야의 전문가 개입이 돼야지만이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객관적으로 보게 되면은 변화가 되게 되고 적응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객관적 본다는 의미에는 기대치를 현실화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기대라는 것은 삶의 희망을 주는 것도 있는데 적절한 기대치를 잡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적절한 기대를 잡게 되면 그 기대 때문에 부담하고 적응에 어려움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또 기대를 너무 낮추게 되면 이제 무기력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기대를 잡는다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때 이제 상담가를 통해서 이 상황에서 어떠한 기대치를 잡아야 할지 객관적으로 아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담 진행은 어떻게 해주시나요?
첫 번째로는 마치 엠알아이로 전체적으로 사람을 스캔하듯이 세 가지 심리 검사를 통해서 자기는 어떤 기질이고 어떤 성향이고 어떤 대인관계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 먼저 알고, 거기에 따라서 분노감 대처할 때, 두려움을 대처할 때 방법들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심리 검사를 하는 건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알기 위해서 필요한 거군요.
그렇죠. 이제 상담이라는 것은 많이 할수록 이제 좋지만은 이제 저는 최소한 오 회기 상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일 회기에는 자기 이해 시간을 갖고 이 회기와 삼 회기 시간은 감정 정화하기입니다. 상담의 큰 특징 중 하나가 감정 정화입니다. 목표는 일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직장, 가정, 관계, 경제적인 부분들을 회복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나요?
네, 이제 성폭력 피고분들 유죄를 받으신 분을 만나다 보면은 정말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구나. 어, 아파도 아프다고 말할 수 없는 이 입장 도대체 뭔가. 새로운 환경 변화, 굉장히 추운 겨울을 잘 버텨내야 합니다. 급격한 환경 변화 속에서는 혼자서는 이렇게 정신을 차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누군가가 외부에서 손을 뻗쳐서 함께 해줘야지만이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좀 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게 외상이라는 것이 좋은 마음을 가진 것만으로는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좋은 마음 플러스 그 외상의 특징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만이 회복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저의 경험이, 저의 좀 지식이 외상 가운데, 충격 가운데 일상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